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전설의 소데스카 원년 멤버에서 탈출한 카이저와 지금은 바보데스라는 새로운 그룹에 합류한 데슬의 이야기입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카이저는 조건부로 풀공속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morph 게이지 1단계가 아니라면 익스그림 무력과 쓸만한 윈드 부스터로 추가로 공속 2단계를 올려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morph 게이지 1단계인 초록색 게이지는 쉽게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익스그림만 드시면 쉽게 풀공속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두 친구 모두 유니온 6000 이하의 라이트 유저라면 무보엠에서 방무 두 줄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데미지는 카이저가 좋습니다. 공격력 스탯도 카이저가 좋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공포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기 때문에 무보엠에서 공포 효율이 안 좋습니다. 총 데미지는 데슬이 카이저보다 높기 때문에 무보엠에서 보공 효율은 카이저가 데슬보다 좋습니다. 다만 총 데미지 400%가 넘지 않는 라이트 유저라면 보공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수치에 너무 겁먹지 마세요. 3만급 이상의 템셋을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스탯 계산기 가이드를 참고해서 직접 스탯 효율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상시 크악은 카이저가 데슬보다 좋습니다. 크뎀은 두 친구 간 차이가 없습니다. 스펙만 보면 카이저가 마냥 좋다고 보기에는 애매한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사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카이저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알아갔으면 좋을 내용이 있습니다. 노가족도 이제는 카이저, 엠버, 카데나 이후에 카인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코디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캣이 공유가 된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카이저는 버티컬 커넥트가 있어서 사냥 시 기동력이 부족한 친구는 아닙니다. 거기다가 변신 뒤에는 Figuration 키로 텔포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사 중에서 탑급의 기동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5차 전지기 전에는 약간 사냥딜이 부족할 수 있는데요. 주력 사냥 스킬인 소드 스트라이크는 땅에 꽂히는 찍 모션, 검이 폭발하는 폭 모션 같은 두 개의 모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드 스트라이크 찍의 one kill cut은 266%이고 폭은 159%입니다. 두 개의 모션을 전부 합치면 425%로 그래도 할만해 보이는 one kill cut으로 보일 텐데요. 하지만 두 개의 모션을 한자리에서 사용하면 기동력이 좋은 카이저의 장점을 발휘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대로 사냥을 할수록 one kill cut 부담이 높아지는 친구입니다. 폭의 one kill을 낼 수 있는 분이라면 사냥에서 제로만큼 날아다닐 수 있는 카이저라서 사냥만큼은 의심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유니온 육성을 하시는 분들은 찍과 폭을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겠지만 본캐로 아케인 리버를 탐험하실 분들은 생각보다 one kill cut이 조금 무겁게 다가오실 겁니다. 다행히 5차 이후로 추가되는 스킬들이 전부 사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무자본 유저들도 지금은 카이저를 키우는 것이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2분 쿨에 45초 지속하는 가디언 오브 노바와 함께 최근에 추가된 2분 쿨에 20초 지속하는 드래곤 블레이즈를 같이 사용하면 거의 2분의 1분꼴로 사냥이 편해지기 때문에 은근히 사냥하는 재미가 있는 카이저입니다. 특히 기가 슬래셔 사용 시 5초마다 발동되는 드라코 슬래셔는 카이저 사냥의 꽃이라고 할 만큼 좋습니다. 인간 폼일 때도 범위가 나쁘지는 않지만 변신을 하게 되면 범위가 어마무시해지기 때문에 진짜 드래곤의 사냥을 보는 것 같이 속이 시원해집니다. 30초 쿨의 5차 Will of Sword Strike를 사용하면 드라코 슬래셔의 쿨 초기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냥에서 제대로 된 한방을 보여주는 카이저입니다. 20초 쿨의 Infernal Breath, 준설치기인 Wing Beat, 10초마다 쓸 수 있는 사출기인 Will of Sword, 이렇게 자잘하게 추가로 사냥에 도움을 주는 스킬도 있어서 사냥에서는 카이저만한 전사가 많이 없습니다. 데슬은 슬라이딩을 잠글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보통의 전사들처럼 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점이 다른 신캐들보다 조작이 살짝 무디기 때문에 이 부분은 취향을 많이 탈 수 있습니다. 다행히 Demon Explosion이 점토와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예전보다는 사냥이 많이 스무스해진 기분입니다. 5초 쿨의 서버러스와 14초 쿨의 Demon Cry 같이 쿨 짧은 광역기들도 생각보다 사냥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좁은 맵 한정으로 사냥이 편안한 데슬입니다. 하지만 Demon Cry가 수차례 너프를 당해서 범위가 많이 아쉬워졌기 때문에 맵이 넓어질수록 사냥이 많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5차가 되면서 120초 쿨의 오르트로스 같은 자동 발동형 스킬도 있지만 여전히 사냥에서는 장점을 찾기가 힘든 친구입니다. 사냥에서는 카이저를 선택하고 싶은데요. 최근에 추가된 블레이즈가 카이저의 가려운 곳을 제대로 긁어주면서 모든 유저가 편안해진 상태입니다. 고자본은 많은 사냥 마리수를 보여줄 수 있고 무자본은 편안한 육성이 가능해진 상태라서 사냥에서는 카이저가 데슬보다 확실하게 좋습니다. 데슬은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Demon Force가 필요하다는 것부터가 무자본에게는 함정카드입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와 다르게 하이퍼 스탯에서 Demon Force를 8레벨 정도 투자를 해야 돼서 5차 시작부터 뭔가 모를 손해를 보는 기분입니다. 또한 데슬의 추가타 스킬인 Blue Blood는 2분 쿨에 1분마다 계속해서 사용해야 하는 버프 스킬이기 때문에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상쾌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재미를 비롯한 데슬 유저분들이 패시브화를 바라고 있지만 소식이 없는 걸 보면 운영진은 뼈속부터 파란피가 흐르는 냉혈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행히 Demon Force 50을 흡수할 때마다 Blue Blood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3초씩 감소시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스 주력 스킬인 Demon Impact는 Demon Force를 수급할 수 없어서 거의 5초마다 계속해서 서버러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Demon Slash를 같이 사용하면 Demon Force 수급이 간편하지만 이 친구도 참 악마 같은 분입니다. 범위가 악마의 발톱 수준이라서 보스에서 그냥 사용하기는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다행히 5차 스킬인 2분 쿨의 Demon Awakening을 사용하면 최대 65초간 Demon Slash가 강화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애프터 서비스가 확실한 데슬입니다. 하지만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했죠.
Awakening은 1렙 때는 지속시간이 36초에 불과해서 newbie라면 코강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메이플 최초의 bind인 Dark Bind, 30초 쿨의 Bloody Raven과 90초 쿨의 Metamorphosis 같은 무적기, 최근에 억지로 추가된 듯한 상태 이상 방어 스킬인 Demon's Will까지 있기 때문에 보스 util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Vampiric Touch로 피흡도 좋기 때문에 보스 생존은 크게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딜은 넣는 방식이 Demon Force 조건으로 암울하기 때문에 취향을 많이 타는 전사 캐릭터입니다. 또한 최근에 추가된 극딜 스킬인 Demonbane이 약간 무적이 먼지같이 묻은 친구라서 애매하면서 딜도 기대 이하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2분 쿨에 15초 동안 최대 HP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 12%를 감소시켜주는 Robust Armor, Final Figuration 상태에서 최대 HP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 5%를 감소시켜주는 on/off 스킬인 방어모드, 20분 쿨의 노바족의 유사 Heaven's Door인 판테온, 1분 쿨의 무적기인 Prominence, 이렇게 생존 util이 화려하기 때문에 카이저도 데슬처럼 보스 생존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변신 후에는 Figuration으로 텔포가 가능하고 변신 전에는 Blue Streak으로 텔포 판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저는 전사인데도 변신 전에는 스탠스가 100%가 아니기 때문에 미하일 링크가 강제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Figuration 2단계일 때는 스탠스가 80이라서 데슬과 마찬가지로 hyperstat에서 약간의 손해를 보는 친구입니다. 최근에 구색 맞추기로 Demonbane이 추가된 데슬과 달리 아직까지는 극딜기 나야나 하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극딜 부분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변신 후에 조상님과 블레이즈를 소환하고 Prominence를 사용 후 Will of Strike로 cancel을 하신 다음에 이후는 Wingbeat나 Giga Slasher를 취향껏 사용하면 극딜은 끝입니다. 하지만 극딜의 중심이 되는 스킬이 애매하기도 하면서 변신 주기와 극딜 주기가 서로 달라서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 약간 어지럽습니다. 보스에서는 개인적으로 카이저를 선택하고 싶은데요. 사실 전직 소데스카 일원이라서 그런지 카이저도 딜이 마냥 엄청난 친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펙트만 보면 데슬처럼 검고 푸르딩갱한 거보다는 이렇게 강인하고 힘센 카이저의 이펙트가 보스 한번 시원하게 했다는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카이저로 보스를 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더 재밌게 느껴집니다. 데슬은 지금 상태로 보면 딜을 넣기 위한 과정이 복잡하고 하기 싫기 때문에 취향이 맞는지 일단 확인하고 키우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바보데스로 새 출발을 하는 데슬과 이제는 진정한 용기사로 발전하고 있는 카이저의 이야기였습니다. 두 친구 모두 요즘 나오는 친구들처럼 성능이 어마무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쪽은 데슬 성우분의 활약으로 메이플 최애 목소리고 다른 한쪽은 훗날 나올 것 같은 진 매그너스의 숙명의 대적자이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를 선택해도 사랑을 주기에는 모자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